안녕하세요. 저 USC International Academy 김경란이라고 하고요. 저희 오늘 USC, 저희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에 대해서 그리고 저희 USC International Academy에서 운영하는 Pre-master program 예비 석사 과정에 조건부 입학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 대학교는요, 천팔백팔십 년도에 세워진 연구 사립 research based 학교입니다. 지금 사만 삼천 명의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대학원생들이 더 많이 공부를 하고 있죠. 저희 오백오십 개가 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아무래도 연구 research based 학교이기 때문에 다양한 이제 대학원 프로그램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Trojan Family라고 해서 전 세계 international office도 전 세계 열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이제 근무하고 있- 있는 고- 어, 오피스가 USC Korea office입니다. 그래서 어, 학생들이 어, 석사, 특히 박사까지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동문회를 또 주, 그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원하실 때도 그런 곳들 동문회를 어, 한국 커뮤니티를 갖추고 있는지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보시고 지원하시는 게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그래서 저희 그 USC 관련해서 많이 어, 랭킹도 물어보세요. 그래서 national ranking은 이십삼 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유, 어, 저희 유에스씨가 로스앤젤레스에 base, 어, 위치하여 있기 때문에 유씨엘에이랑 많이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유씨엘에이는 주립대학교고 저희 유에스씨는 사립대학교인데 어, 그 랭킹은 항상 이십삼, 이십오 위 가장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대학원 저희 선정을 랭킹을 랭킹을 보면 어, 저희 Public Affairs 사 위 정도, Engineering School은 작년에 십 위를 했는데 이번에 조금 떨어지긴 했어요. 십이 위 항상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USC 가장 특징적인 게 그 십이 년 연속 해외 출신 학생들이 가장 많이 등록이 된 학교예요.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뭐 Columbia University나 엔와이유나 많은 학생들이 이제 해외 출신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희 유에스씨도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USC International Academy 저희 웹사이트인데요. 그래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희 이렇게 visit해가지고 한번 더 이렇게 찾아보시고 오늘은 Pre-master 과정, 조건부 입학이 가능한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씨에서 Pre-master 과정을 이제 어 이렇게 만들어진 이 배경이요. 그 해외 출신 학생이 우수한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 토플이라든지 GRE 점수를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석사의 첫 학기 시작했을 때 따라가지 못하는 학생들을 많이 발견을 했고요. 그다음에 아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외 출신 학생이 많이 어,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학생들이 토플이라든지 지알이를 만드는데 토플 준비하는데 일 년, GRE 준비하는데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학생마다 다르긴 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어 이제 USC 자체에서 저희 학 아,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게 돼서 학생들이 저희 유에스씨에서 석사 진학하기 전에 미리 와가지고 이제 어, 준비를 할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게 됐고요. 그래서 지원을 하실 때 토플이나 IELTS 시험 성적 없이도 그다음에 지알이나 GMAT 성적 없이도 USC 석사에 지원을 하실 수 있, 있게 됐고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래서 어, admission을 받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conditional admission을 받게 됩니다. 어, 이제 그러한 어, 자세한 내용을 또 설명을 드릴 텐데, 그래서 저희 pre-master 프로그램의 지알이나 GMAT 시험 준비 과정이 아, 자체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USC pre-master 지원을 하게 되면 석사 지원으로 합격을 받게 되기 때문에 어, 해당 학과 지속적인 상담이 계속 이루어지게 되고요. 내가 어떻게 할 거고 이제 할 거라는 계속 상담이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그 저희 USC support도 계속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다음에 당연히 성공적 학업 달성을 위한 영어 실력과 연구 학습 능력을 배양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학부 때 미국 어, 미국에서 공부한 게 아니잖아요. 미국과 한국의 university 이제 커뮤니티의 그런 것도 문화도 되게 다르고 공부하는 리서치하는 방법도 되게 다르기 때문에 처음에 석사를 시작하실 때 시행착오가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자기 이제 mother tongue로 하는 게 아니고 영어로 하기 때문에 다양한 이제 그런 시행착오들이 많을 텐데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pre-master 과정에서 어, 이제 향상을 시키고 석사에 진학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학 자격 요건은요, 당연히 사 년제 대학 졸업을 하셔야 되고요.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영 이상의 지피에이를 가지고 있으면 어, 지원하실 수 있는데 어, 제가 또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뭐 다른 삼 점 영 이상이 안 된 학생도 합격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weak한 부분을 향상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상담 이렇게 해보시고 저희 같이 이제 만들어 나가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석사, USC의 석사 프로그램 진학 요건이 조건부 입학을 받기 때문에 그 조건부가 어떠한 내용이냐고 물어보시면 pre-master 과정에서 평균 B학점, C학점 없이를 맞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해당 학과에서 지알이나 GMAT 점수를 요구를 하면 그거를 그 석사 전까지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토플이나 지알이는 이제 어느 정도에 맞춰가지고 석사에 진학하시고 물어보는데 거의 구십팔 퍼센트 학생들의 합격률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석사를 입학을 받는 거기 때문에 내가 리스크를 가지고 간다고 그, 어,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 그다음에 그 조건을 맞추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총 세 학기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거의 보시면 어, 어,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가을 학기에 입학을 많이 하고 그걸 맞춰가지고 아까 십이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희 USC 같은 경우에는 뭐 어, 전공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스프링, 어, fall 두 번 학기를 오픈하고 있거든요. 때에 따라서 summer도 오픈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admission 그 어, 일정을 잘 잡아가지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Pre-master도 저희도 봄, 여름, 가을 세 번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만약에 가을 학기에 시작을 한다면 여름 학기나 봄 학기 미리 가가지고 공부를 하고 석사에 진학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pre-master 과정 한 학기당 십사 주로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디테일한 정보는 또 이제 얘기해 드릴 텐데 저희 커리큘럼에 대해서 궁금하게 하세요. 아무래도 이제 pre-master 과정은 대학원 진학을 위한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대학원 수준의 영어, 영어를 이제 core course를 통해서 writing, listening, reading, vocabulary building을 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academic skill을 또 들어가게 되는데요. Graduate Communication Skill, Research Master for Graduate Study, Pursuing Your Graduate School Education에 관련돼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이게 가장 중요하실 거예요.
석사를 진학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리서치를 하고 어, 어떻게 방향을 연구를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영어로 다 하셔야 되잖아요. Paper 다 쓰셔야 되고 documentation 다 영어로 reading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것들을 자, 자세히 배우겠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조건부 입학으로 되기 때문에 GRE GMAT 테스트 prep 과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pre-master 과정을 해서 이번에 작년 가을 학기 아무래도 어, 시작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저희가 track을 했어요. Pre-master 과정 alumni track을 했더니 어, 학생들이 평균 어, 첫 석사 가을 학기에 삼 점 오일을 맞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학생들이 pre-master 과정을 통해서 석사에 진학을 해가지고 되게 academic skill도 향상이 됐고 되게 많이 도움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pre-master 과정을 첫 한 학기나 두 학기를 하게 되는데 삼십 퍼센트 학생들은 한 학기를 했고요. 칠십 퍼센트는 두 학기를 했는데 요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영어 성적에 따라서, 영어 실력에 따라서 한 학기가 될지 두 학기가 될지 결정이 됩니다. 이 케이스는 되게 좋은 케이스여가지고 제가 들고 왔는데요. 저희 USC pre-master 과정으로 지원을 했어요. 그래서 두 학기를 하게 됐는데 처음에 두 번째 학기에 저희 pre-master 과정에 outstanding student로 선정이 됐었고 그래서 첫 학기를 이천십육 년도 스프링에 시작을 했어요. 근데 되게 이제 pre-master 과정에서 이미 지도교수를 면담이 계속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져서 어 되게 이제 첫 학기 성적을 되게 잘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Dean's Scholarship을 받게 됐고요. 그래서 pre-master 과정에 어 이제 도움이 됐다라고 그런 인터뷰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Pre-master 과정 이외에도 엠피나 UP 과정을 통해 석사 준비 과정을 통해서 이제 다양한 이제 학교에 지원을 한 어 이제 케이스고 합 입학학년 리스트고요. 그 중에 또 유에스씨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